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운의 로또입니다. 어, 지난주 팔백육십오 회 로또 결과는 이렇게 나왔습니다. 총 보너스까지 포함해서 여섯 개를 맞았습니다. 이 번 보너스로 나왔고요. 십오 번, 이십이 번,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사십오 번을 이 숫자에서 들어갔습니다. 여기서 삼 번만 빠졌고 나머지는 다 들어갔습니다. 이제 팔백오십육 회 로또 예상번호는 이렇게 잡았습니다. 단번대는 일, 이, 오 번, 육 번, 칠 번, 팔 번, 구 번을 잡았고요. 그 다음에 십 번대 십일 번, 십삼 번, 십사 번, 십오 번, 십육 번, 십칠 번, 이십 번을 적었습니다. 이십 번대 이십일 번, 이십이 번, 이십삼 번, 이십사 번, 이십칠 번, 이십팔 번을 잡았습니다. 삼십 번대 삼십이 번, 삼십삼 번, 삼십오 번, 삼십육 번, 삼십구 번을 적었습니다. 사십 번대 사십일 번, 사십사 번, 사십오 번을 잡았습니다. 고정수는 십사 번, 이십칠 번, 사십일 번을 잡았습니다. 이번에도 여섯 개 숫자가 다 나올, 나오지 않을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여러분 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